액션.
안녕하십니까. 알까기 구단 이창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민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신명식 씨. 어, 어디서 오셨죠?
경남 함안에서 왔습니다.
아, 경상남도 함안.
예. 네네.
지리산 이 일원산방까지 어려운 걸음 해주셨네요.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이 알까기는 역시 이렇게 말을 해야 재밌죠.
감사합니다. 예, 맞습니다.
<laughs> 예전 그 최양락 씨가 진행을 이렇게 했었는데요. 이런 자리 가지고 오셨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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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사실은 제가 2001년도 알까기 대 준우승자입니다. 해서 지리산의 알까기 도사로 지금 유튜버로서 여러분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짜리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요, 저희 이런 산방에서 자, 확인 좀 해주시고요.
이런 짜리 맞나 모르겠네.
네, 이런 산방에 오시는 분들은 하루에서 이틀까지 저희가 숙박을 제공해 드립니다.
아, 이런 짜리 맞나요?
숙박을 제공해 드리고 이런 짜리 가지고 오셔서 알까기 도전에서 이기시는 분에게는 1년 동안 머물 수 있는 숙박권을 제공해 드립니다. 지리산에 산 좋고 물 좋고 공기 좋은 지리산 이런 산방으로 언제든지 이런 짜리 가지고 도전하러 놀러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그럼 신명식 씨, 먼저 그러면 알까기 이 먼저 선공으로 시작을 해보시죠.
자, 그럼, 예.
과연 네, 실력이 어느 정도일지 저도 기대가 됩니다.
네. 예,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도 다섯 알, 그 다음에 상대방 열 알. 근데 상대방이 진짜 실력자 같으면 다섯 알을 놓으면 안 되는데요. 제가 너무 일방적으로 지금 다섯 알, 아, 이런 상대방이 지금 초보자가 아니었군요.
아, 이건 뭔가요? 아, 아니, 아, 이건 뭔가요?
이 초보자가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예, 예, 함안에 이게 그러면 알을 같이 놓고
뭐, 함안의 숨은 고수, 신,
예.
아, 아, 참.
자, 일, 일단은 하나를 적진에 들어온 알을 하나 까서 아, 이게 또 군대 있을 때 사격 실력이 엄청 뛰어나신 분이라 조준력이 아하 응수타진
처음부터, 음, 아, 처음부터 이게 다 긴장이, 아, 아, 역시 고수는 고수는, 아, 예, 고수, 고수는 고수는,
예.
응수타진 네 그렇다면은 일단은 이거를
침착하라.
한마디로 꼬운다, 이 말이지. 어?
네 하나를 일단 까서
어,
아,
보내겠습니다.
역시 도사님.
아, 역시 도사를 좀, 만만히 본, 음.
네 우리 신명식 씨가 과연 어떤 공격을 해주실지
아,
아, oh my god.
아하하
자살타.
Oh my god. 예, 이런 연출이 저번 출연자도 있었죠.
자살인데요. 자 그렇다면은
네, 무모하게 예, 공격을 하다가.
그렇다면 2도를 까서 2도를 한번 당구에게는 쫑이 날 수도 있겠습니다만 여기가 여기가 어떨지 모르겠네요.
아, 예.
아, 네, 쫑이 나긴 났네요.
오! 어, 좀 나네.
자, 그래도 하나, 네.
자, 저도 이렇게 저 왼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맞추겠습니다.
아, 예.
아, 그 보통 실력이 아닌데요.
예, 당구, 예, 삼,
그 정도면
예.
당구 300 실력이네요, 보니까.
예, 당구로 얘기하면 300 정도 실력이 되죠.
어?
아,
아, 조금 아쉽네.
야,
이게 기본 실력이 있는 분이군요. 우리 아, 이게 제가 예, 이게 기본 실력이 있는 분인데 이게 6대 3.
야, 알까기 도사 불패의 신화가 무너지는 것인가. 아, 예, 아까부터 살짝 당황하셨습니다.
네, 6대 3인데 자, 그럼 이게 이돌 공격을 해보겠습니다.
아, 아, 예, 신중하게.
네.
아, 네.
오!
어, 1타.
1타 2득.
오!
1타 2득. 네. 5대 3으로
1타 2.
예.
네, 1타 2.
상황이, 예, 현재. 자, 2도를 과연 까낼 수 있을
여기만
큰일 났어.
것인가. 아, 네.
안 넘으면 되는 거죠? 예.
반 이상 안 넘어가면 됩니다.
큰일 났습니다. 1타 2피.
근데 자세가 이 초보자 자세가 아니기 때문에, 아,
아, oh my god.
아!
아, 역시 우리 신명식 씨가 실력이 있으신 분인데, 자, 다시 2도를 까보겠습니다.
아, 음.
아, 이러면은 또 장담할 수가 없네요.
아, 네. 네,
자.
3대 2의 상황입니다.
3대, 네, 3대입니다. 3대 2.
자, 저는 하나씩 가겠습니다. 예.
네, 네.
그러면 제가 이깁니다. 예.
네, 당연합니다.
아, 자, 우리 작전, 우리 저, 신명식 씨, 과연 먼 거리인데,
네, 당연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어!
아, 예, 네, 역시, 예, 그러면 일단, 일단 여기서 한번
아, 작전 맞습니다. 작전 맞습니다. 어, 야, 이거 도사께서는 과연 어- 무슨, 작- 네, 무슨 작전을 쓰시,
자, 이거 1타 주면 안 되니까.
공수 타진.
음, 무슨 작전을 쓰시죠?
바로, 바로 공격하겠습니다. 예.
음.
오!
아하하하하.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오!
자, 이거 한번 또 줘보겠습니다.
아이, 그, 야,
Oh my God.
기회 줍니다.
야, 야, 야.
예.
자, 기회를 줍니다. 우리 1년 동안, 1년 동안 머물 수 있는, 자, 어, 과감한 공격을 할 것인지, 아니면 수비를 할 것인지.
남의 실수가 나에게 행운입니다. 남의 실수가 나에겐 행운입니다. 공격을 할 것인지, 수비를 할 것인지, 예. 예. 우리 신명식
자, 모,
아,
선수.
모아이면 도합니다.
공격을, 아, 공격.
모아임도,
어!
어! 어, 우리 최초의 1원 3방에 1년 동안 머물 수 있는 우리 또 신명식 씨가 탄생하셨습니다.